안녕하세요, 마리화나입니다.
안녕하세요, 마리화나입니다.
네, 이번 시간에도 저번 영상에 이어서 모자 커스텀을 해볼 거예요.
네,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시작해볼까요?
네, 요즘 밖에 나가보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할로윈데이를 준비하고 계신 것 같아요.
네, 저도 조카가 두 명 있는데 벌써 할로윈 축제에 다녀와서 저한테 자랑을 하더라고요. 할로윈데이 하면 뭐가 떠오르시죠?
일단 많은 게 생각나지만 그 중에서도 그 캐릭터들을 많은 사람들이 그 메이크업을 하고 또 코스튬을 하잖아요. 그 중에서도 이제 할리퀸, 단연 할리퀸이 생각나는데 그 섹시한 그런 이미지 때문에 많은 여성분들이 코스튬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또 다른 캐릭터 하면 어떤 게 생각나시죠?
할리퀸 하면 당연히 이제 조커가 생각이 나죠.
조커. 조커 이미지도 이제 할리퀸과 비슷하지만 그 악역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섹시하고 그 찢어진 입, 그리고 Why so serious라는 그런 명대사를 남겼죠.
그렇죠. 그래서 오늘은 모자에 조커 컨셉으로 커스텀을 해볼게요.
조커 하면은 가장 먼저 생각나시는 게 어떤 게 있죠?
네, 메이크업도 있지만 그 특이한 눈 화장 그런 것도 있지만 일단 트레이드 마크인 이 찢어진 입이 가장 먼저 떠오르죠.
네, 그러면 먼저 입을 만들어 주실 건가요?
네, 이 앞챙 부분에 칼로 찢은 다음에 물감을 칠해주려고요. 찢어볼게요.
네.
다크나이트 보셨나요?
아, 네, 봤죠.
어땠나요? 제가 안 봐가지고.
<laughs> 안 보셨어요?
아, 네.
거기서 이제 히스레저 배우가 다크나이트 연기를 했잖아요. 그 조커 연기를 했잖아요.
아, 그쵸.
그 처음에 나왔을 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. 그 등장 씬이 너무나 멋있었기 때문에 배트맨보다 멋있었던 캐릭터가 조커였죠.
근데 다크나이트가 거의 조커가 주인공이었던 그런 작품이잖아요?
그렇죠. 그래서 그 은행을 털 때 조커 모습이 너무나도 기억에 남아요.
가장 인상 깊었었나요?
그거 안 보셨으면 한번 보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.
그 장면을 본 것 같아요.
아, 그런가요?
여러면서 조커 분장하고 있지 않나요?
아, 그쵸. 다 그 삐에로 가면을 쓰고 있었는데
아, 맞다, 맞다.
이제 조커가 그 삐에로들의 통수를 치죠. 또?
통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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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지 않나요?
그렇죠, 그렇죠. 통수 영화죠.
한번 봐야겠네요.
그리고 많은 패러디를 당한 그런 영화죠.
조커의 그 짝 찢어진 입을 표현하기 위해서 일단은 잘라서 입 모양을 기본적으로 내줬고요. 이제 그 입이 찢어진 그 입 모양을 한번 더 느낌을 살려볼게요.
디테일하게.
네.
입 모양대로 이렇게 칼집까지 다 내줬고, 이제 여기다 물감을 칠해서 완전히 입 찢어진 그 조커의 트레이드 마크를 표현해 볼 건데, 아직까지는 뭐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시겠죠? 한번 계속 봐주세요. 집에 모자가 굉장히 많으시다고 했잖아요?
네네.
지금 오늘도 본인 모자 3개 가져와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제 모자로 하기로 했거든요.
네네.
평소에 뭐 애장하시는 브랜드가 있으신지?
브랜드보다는 저는 약간 스타일을 중시하는데 몇 년 전에는 이제 스냅백.
그쵸?
제가 그 힙합을 좋아하기 때문에 스냅백을 많이 쓰다가 요즘에는 볼 캡을 다들 쓰잖아요.
네.
그래서 ball cap 스타일로 저도 넘어왔는데, 저는 인기가 많은 그런 그냥 볼 cap보다 이제 저의 머리에 맞는 볼 cap을 쓰는 걸 좋아해서 머리가 큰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그 머리가 들어가는 볼이 큰 거를 삽니다. 그래야 머리가 편하고 또 모자가 원래는 그 햇빛을 가리는 용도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기능을 중요시하죠.
기능을.
네네.
아, 모자 그냥 보통 직접 써보고 사시나요?
일단 제가 써보고 산 거는 비니류는 그렇게 샀어요. 근데 이제 그냥 캡이나 아니면 스냅백 같은 경우는 그냥 인터넷에서 쓰신 분들 착샷 보고 구매를 합니다. 딱 보면 알거든요. 많이 사봤기 때문에. 다음 단계로 넘어가실 건가요?
네, 그쵸. 잠깐 말린 후에 여기 눈을 표현하고, 그 다음에 뒷부분에 그 조커의 초록색 머리, 네, 또 하나의 상징이죠.
그것까지? 대단하시네요.
네, 그것까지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이 모자가 이제 마이가 가져온 모자인데, 이렇게 저희가 처음에 앞챙을 다 뜯어봤어요.
네, 실험을 한번 해봤죠.
네, 한 번쯤 뜯어보고 싶으시지 않나요? 궁금해가지고 저희가 대신 뜯어봤는데 앞챙이 이런 식으로 생겼더라고요. 처음에는 원래 앞챙을 뜯고 이 위 천을 써가지고 뭐 어떻게 표현을 해보려다가 번뜩이는 이제 아이디어가 없어서 이렇게 아이디어를 바꿨답니다. 그래서 이 이제 쓸 수 없는 이 모자의 이 천 부분을 써서 조커의 눈을 표현해 볼게요. 이제 저희는 의도치 않게 이렇게 못 쓰게 된 모자가 생겼지만 집에 이제 뭐 못 쓰게 된 그런 아이템들 있잖아요.
네.
그런 아이템들의 일부분을 떼서 리폼 하듯이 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리폼도 뭐 커스텀의 일부잖아요.
그렇죠. 남은 천조가리를 잘 활용하는 것도 커스터머의 그런 자세죠.
그 남은 천 쪼가리로 눈을 잘라줬고, 어떻게 붙이실 걸까요?
네, 편의점에서 클립을 사왔답니다.
클립 짤랑짤랑.
짤랑짤랑.
어우, ASMR인가요?
아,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.
제발 그러지 마세요.
<laughs>
제발 하지 마세요.
아니, 왜 그러시지?
듣기 싫을 것 같은데요?
아,
잠시만요. 지금 그 눈 부분에 이제 뭘 하시는 건가요?
네, 이제 눈동자를 그리려고 하고 있는데요.
말 없이 그냥 넘어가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서 브레이킹 했습니다.
아, 여태까지 작업을 했을 때 제가 작업했던 게 결과물이 이렇게 썩 마음에 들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
네네. 본인이 작업했던 것?
네.
왜 그렇게 생각하시죠?
결과물을 봤을 때요.
열심히 노력하시다 보면은 잘 되실 거예요.
그쵸. 조커의 입과 눈까지 이제 표현을 하다가 이 흰색 부분 안에 검정색 눈동자를 그려야 되는데, 흰색 물감이 마른 동안 뒤에 이제 머리카락을 표현해 볼게요.
네, 이제 아까 칠하지 못했던 눈 알을, 눈동자를 한번 칠해보도록 할게요. 잠시만요. 올라갈게요. 네, 해주세요.
이건 뭐 간단한 작업이어서. 지금 보시면 되게 눈이 이상해졌죠?
네, 눈을 저희가 처음에 눈동자를 칠해줬다가 검은색으로 별로 분위기가 안 사는 것 같아서 다시 하얀색 페인트 칠을 해줌으로써 이제 차라리 눈동자가 없는 게 더 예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다시 수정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너무 갑자기 귀여워졌었죠?
네, 너무 무슨 빙구 같은 느낌이 나가지고
쓰고 다니기 좀 그럴 것 같아서.
네, 그리고 저 뒤에 원래 조커의 상징인 초록색 머리를 저희가 직물형 물감 이용해서 표현해 주려고 했는데 너무 얼룩지고 페인트 자체가 맞지 않는 페인트인 것 같아요.
네, 저희가 초이스를 잘못했죠?
그래서 보라색으로 다시 한번 칠해줄 거죠?
네. 오늘 커스텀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이제 앞층 부분에 찢어진 조커의 입을 표현을 굉장히 잘 됐다고 생각하는데 눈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그로테스크하게 나름의 이제 빈티지한 느낌도 주면서 잘 살린 것 같은데 솔직히 머리 부분이 많이 아쉽죠?
네, 굉장히 아쉬운데요. 보시면 처음에 저희가 초록색으로 하려고 했다가 물감의 문제 때문에 다시 한번 보라색으로 칠해줬지만 저희가 만족을 못했어요.
그래도 뭐 굉장히 유니크한 느낌이 나서 뭐 쓰고 다닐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네, 저희가 만들었던 그 커스텀 아이템들과 함께 입는다면 충분히, 네, 그리고 저희가 만족을 하면 되기 때문에.
그렇죠. 오늘 영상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
네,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